여기는 공장인데요. 지금 양산에 있는 공장이거든요. 수도 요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보니까 수도 계량기 안에 이제 물이 고여 있고요. 누수 소리를 듣고 찾아내는 최첨단 청음식 탐지기로 찍어 보니까 여기서 누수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땅을 파서 누수를 한번 확인할게요. 자, 이제 이 시멘트를요, 공구리를 한마디를 사용해서 이제 바닥을 깨 가지고요. 이 빠루 있죠, 빠루하고 이제 요 바가지를 이용해서 땅을 파낼 겁니다. 자, 아이고, 땅을 힘들게 팠는데요. 굉장히 깊네요. 그래서 이제 저 누수의 원인은요, 이제 부동전이 고장나가 그렇습니다. 이 부동전 자체가 고장이 났습니다. 삐까번쩍한 새 스텐 부동전을 제가 직접 시공했고요. 저는 이제 이 값싼 싸구려 철 부동전은 시공하지 않습니다. 비싼, 아주 비싼 이제 스텐 부동전만 시공하거든요. 그래서 흙을 덮고 이제 시멘트 마무리하면 끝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멘트로 깨끗하게 마감을 하고요. 집주인께서 이제 건물주께서, 공장주께서 이제 누수 이제 수도 누수 감면 혜택을 보시라고 제가 누수 공사 확인서를 써드렸고요. 예. 그래서 집주인께서는, 공장주께서는 이걸 들고 이제 수도사업소에 방문하셔가지고 옥내 누수 감면 신청을 하시면 50% 감면해 주니까 그렇게 챙기시길 바랍니다.